닌자 얘기는 좀 들었고 용가리는 한번 이 남편분의 입장으로 한번 얘기 좀 해보세요.
나 우리 엄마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갑자기 또 이렇게
아니 그래도 누군가 한 남편.
남편의 입장에서 저는 제가 남편이라면 좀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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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건 스트레스를 넘어서 좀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그럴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쨌든 재혼 가정이잖아요. 재혼 가정이고 이런 표현하면 또 나 욕먹을 텐데, 그러니까 내 아들도 아닌데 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 때도 있을 거예요. 자꾸 이렇게 말썽을 부리니. 근데 참 어머니는 또 어머니 나름대로 고민이 많고 남편은 남편대로 근데 내가 저렇게 사실은 다 컸잖아요. 다 큰 아들이 중간에 갑자기 우리 가족으로 합류했고 그래서 얘를 또 아빠로서 새아빠로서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은 이 아이의 성장 과정도 본 적도 없고 그래서 참 어떻게 우리 아들 이제 우리 아들 어떻게 핸들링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이 될 것 같아요.
음,
근데 사실 그걸 잘 고민하고 다가가야 되는데 고민에 앞서 사실은 너무 좀 마음이 그렇게 다가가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음, 음.
예, 근데 이거에 대한 모르겠어요. 뭐 이렇게 하세요. 뭐 이렇게 하면 좋을 거예요. 라는 어떤 방법은 저도 사실은 정말 큰 고민이에요.
아 그러면 만약에 용가리가 이 아빠, 이 남편분이다 라면 그 아들 일단 편의상 아들놈의 새끼 여기도 있으니까 그 아들놈의 새끼한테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
네, 네. 음. 아,
또 은근히 그럴 수 있잖아요. 우리 어머니 입장에선 그래도 남편인데 좀 응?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 배나 뭐 이렇게 한 아들은 아니더라도 아빠로서 좀 뭔가 했으면 하는 기대도 있을 수 있잖아. 또
피터는 아빠로서 어떻게 이제 뭔가 있나 보죠?
넘기지 말고 일단.
아니, 있나 보죠?
나?
네.
한번 생각해 볼게요.
아, 글쎄요.
한번 우선 난 그래도 용가리의 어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무언가 듣고 싶어.
글쎄요. 저는 사실은 이렇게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어, <laughs>
좀 이런 식으로 오면은 나 또 막 나가지. 아까 날것으로 보여주자면서 나 되게 잘해.
어, 음,
근데 저는 이렇게 강한 아이랑 함께 살아본 적은 없어요.
음,
물론 이렇게 자질구레하게 말썽 부리는 아이들이 있는데 감사한 일이긴 하지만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아이들의 이런 비슷한 일을 겪은 아이들을 막 옆에서 같이 함께 막 이러지 마라 저러지 마라 한 적은 있었어요.
음, 음,
막 이렇게 사고를 내서.
음,
근데 같이 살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아까 닌자의 말대로 어떤 경제적인 독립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, 그다음에 저는 이 아이가 어떤 목표가 없는 것 같아요.
음,
목표가 없고 엄마에 대한 불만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다가가는 것 같은데, 저는 그래서 이 아이에게 어떤 이렇게 목표를 심을 수 있는 동기가 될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어떤 계획 목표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단기간에 어떤 게 이렇게 수립되지는 않겠죠. 그래서 충분히 꽤 오랜 시간을 좀 그렇게 해서 이 아이가 뭔가를 할 수 있게끔 뭔가 동기부여, 그래서 자꾸 이렇게 일탈하고 비껴나가는 일들을 좀 이렇게 아이가 이제 스스로 마음을 다잡을 수 있게 어떤 그런 일들을 함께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좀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.
아니, 내가 왜 용가리한테 물었냐면 실제로 용가리가 어쨌든 총각엄마라고 해서 아이들하고 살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경험에 대한 걸 바탕으로 좀 얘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. 근데 되게 원론적인 얘기 잘 들었고요.
마음에 안 들었나 보지?